어?
복숭아.
이게 다 사장님 가게야? 어떡할 거냐고.
차를 그때 좀 멀리 대놨어요. 집에 늦게 오니까 차 댈 데가 없어서. 같은, 같은 서로를 알아본 거지.
어.
연수 누나를 내가 본 적이 있나?
누구냐면
<gasps> 이게 한 상자에 이만 원밖에 안 한다고? 와, 가격 진짜 좋다. 네.
뭘 좀 드릴까?
음, 갈게요. 와, 이건 엄청 노랗네.
어?
복숭아.
이게 다 사장님 가게야? 제일 크면?
어, 다 내가.
음.
오.
<laughs>
<laughs> 딱딱한 복숭아.
어,
아, 맛있겠다.
예 있네.
딱딱한 거. 물렁해 보이는데?
머리 때리면 머리 깨지는 거.
아, 머리 깨지는 거.
어, 많아.
<laughs> 아, 난 또
만져도 돼.
어.
뭐라고?
요거는 말랑한 거. 요거, 요거는 말랑한 거.
아니, 말랑한 거 말고.
요거는 딱딱한 거.
음.
딱딱한 거.
어, 어, 어서 와요.
어, 얘. 얘랑 얘랑 뭐가 틀려요?
이게 말랑한 거 아니야?
크기.
아, 크기.
거기!
이야, 이.
크기. 크기. 오, 딱딱하다.
마음껏 어? 어, 말랑한 거
얘는 얼마예요?
이십만 원.
아, 가격 차이 심하다.
어, 또 그만하다, 일라야.
<laughs> 근데 확실히 이게 좀 크고 그렇네.
그래, 맛있어 보인다. 난, 난, 난 이거 사야겠다.
한번 하나 썰어도 많겠다, 망, 양이.
이십만 원짜리, 이십만 원짜리.
어, 황, 황도도 너무 맛있겠는데?
인생 쿠폰 카드 안 돼요? <laughs>
이거, 이거 주세요.
만 원.
응, 만 원.
오, 좋아.
아주 좋아.
음, 음, 음.
<laughs> 굿이네.
나 계좌 이체할게요.
예.
많이 파세요. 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깜짝이야.
<laughs> 서로 서로. 응. 이거 다, 이거 약간 장목은 없어요?
네.
조금 더 올라오는 거?
저쪽에.
아, 이쪽에? 아. 그래. 잡목은 운동화 버스, 버스는 다 벗겨진다.
아, 그래, 그래. 맞아, 맞아.
응. 아, 요거 이쁘네.
요거는 이제 제, 제가 신행기장 요거 가져갔어요. 요거. 아, 반바지 같은 게 있다.
응, 그쵸. 어, 요거 이쁘네.
요거 왜 사이즈인데, 요거?
요거. 어, 어?
요거 맞나요? 요거 맞나요?
어, 어, 맞아요.
아, 네.
그러면 삼만 원?
네.
계좌 이체 좀 할게요.
아, 제가 그냥 저기
응, 갈게요, 갈게요. 응, 보냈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 그래서 남편이랑 이천십구 년이었어. 어떡할 거냐고.
어.
그래갖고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해주는데 어, 말도 너무 재밌게 하고.
응. 응.
일 박 이 일 촬영이 온 거야.
음.
거기에 독도문무사에서.
근데 좀 충격적이다.
왜?
방송 너무 거짓이라는 게 충격적이다. 방송이 그렇게까지 짜여진다는 게 충격적이다.
어어어어어. 제목도 얘기 안 하더래. 어, 어어어어어.
소문날까봐, 미리 막을까봐.
나 근데 그- 그걸 지원받, 그러니까 이런 거야. <clears throat> 그 막걸리도 왜 만들었냐면,
수박 가져가야지.
어, 집에 수박 가져가자.
수박 썰어야 된다, 집에 가서.
안 썰어놨어?
아까 나오는데 이제 도착했어. 이마트 주문한 거여가지고.
아, 아, 집으로 가자.
어, 집에 가서 수박 썰고.
근데 엄마 있잖아, 이상하게 생겼어.
응,
이 모래를 있잖아, 이거, 이거 있잖아.
응,
이 모래 파, 파도 파도 끝이 없어. 내 옆에 지나갔어.
응.
나 여기 찍고 있었어.
소스 두 개였잖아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음, 있어.
트럭에다 이렇게 적어놨더라고. 뭐야?
어.
놀자.
그 막, 막, 그 지정된 식당이기도 하고 돈도 막 고깃값만큼 주지 않을 거 아니야. 이렇게 막 투척할 거 아니야.
응.
그러면은 고기도 최고급에다가 과일까지 막 과일도 엄청 좋은, 어, 막, 어.
음, 샤인머스켓. 그렇겠지.
그리고 거기 분리해가지고 문 다 닫아가, 닫아가지고 다른 사람 못 들어가게 막아놓고.
그 신사, 신사동 가면,
아까 이거
음, 신기하다.